아 씨. 아. 저기 오코브로 다음 봐. 나기 아. 아나. 와이핑. 와이핑 도깨비라이트오 빠띠 빠빠. 아아빠 아. 오케이 내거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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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포. 빨리 빨리 에코 아이빨 까비 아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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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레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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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리 빨리 빨리 지금 가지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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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 아직. f r i e n 있었구나. 미안하다 엘라 저못 잡아. 내니내 니호. 사 아이 그왜그 살색 아니야? 벨라, 야, 야, 야. 바로 그쳤다. 저걸 못 봤죠? 에임 m 시들 칸데? All 응. friendlies were e l i m i n a c e try. Yeah. try. 바로 하면 아, <laughs> 총으로 그냥 몇발 쏘니까 바로 니치네. 여기 복도에. 양, 양강인데? 도깨비 있다. 오, 네. 아, 양강인데깨개있다 아, 열심히 열심나헬프요 내가 해줄게 내가 네, 해줄게 어? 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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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 아, 뭐, 이겨다냐 와, 이겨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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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겨라 이겨라. 이겨라.

대저트릭으로 나를 못이게 해놔 엔트로게이션 엔트로게이션 Own, you will be protected by ah! ah. god ah, no nice <laughs> <laughs> <Hai, hai. laughs> 不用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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不 아까 밥 먹기 전에 담이랑 철권하고 있었는데 아셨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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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셨어. 5 seconds to go. 업4 uh, found ball but defended. 네스. Time limit expired. 저 하나 답은 리셋. 오케이. 나 끊는 거 없었어. 이겼다. 겁다. Time to ring. 검차가 씨 나갈래 나 체력 없어. 아씨, 이거 바리케이드 버그스네, 이 새끼들. 리얼.. 너 뭐하냐?

Located a bomb. Right corner. A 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 Nice. Op 4 neutralized. Mission successful. <laughs>